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디파이를 주도하는 승자 중 하나가 될 것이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투자를 한 것이라고 밝혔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크립토 시장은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시켜주는 약간의 쉬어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가 얘기한 최종 상호관세 발효일인 팔월 일일을 앞두고 글로벌 관세 협상은 나름대로 순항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본인 소셜에 미국의 중요한 교역국 중 하나인 일본과 역사상 최대 규모의 무역협정을 체결했다. 그래서 이 체결 내용의 핵심 골자를 보면 일본은 미국에 오천오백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투자를 단행하고 그리고 미국이 거기서 나오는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가져갈 거다. 그리고 반대로 미국은 일본에게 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책정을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원만하게 중요한 교역국인 일본과의 상호관세 협상이 잘 일단락이 되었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필리핀과도 지금 미국이 관세를 전혀 부과하지 않은 무역협정을 체결을 했고, 반대로 필리핀은 십구 퍼센트의 관세를 납부하기로 최종적으로 협상했다. 그러면서 군사적으로도 협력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나름대로 핵심 교역국들과의 상호관세 협상이 잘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국과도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에 따르면 다음 주에 스톡홀름에서 회담을 하는데 중국의 고율관세를 유예 연장하는 논의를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추가적으로 팔월 일일에 바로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재조정되면서 더욱더 친화적인 무역 합의가 나올 수 있다라고 낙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가장 큰 하반기의 불확실성 중 하나였던 상호관세 협상도 나름대로 최악의 흐름으로 가기보다는 서서히 타결되고 완화되는 스탠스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트럼프의 또 하나의 해결 과제 뭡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봉합하는 그러한 움직임도 다시금 재개가 되고 있다. 트럼프는 최근에 러시아에게 빨리 휴전하지 않으면 강력한 관세 제재와 고율관세 부과하겠다라고 하니까 약간 러시아도 이것을 인식했는지 이십삼 일 삼 차 회담을 잡았습니다. 물론 이번 회담에서 한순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타결되는 움직임은 기대하기 어렵겠지만 여기서 조금만 긍정적인 발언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지정학적인 불안도 약간의 해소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또다시 파월을 압박하면서 파월은 미국 금리를 일 퍼센트까지 빨리 내려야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우리는 사 퍼센트의 높은 이자를 부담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지금 미국 정부가 이자 비용만 일조 달러가 넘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금리 인하하라고 하루가 멀다 하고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파월을 압박했던 스콧 베센트는 하루 만에 말을 바꾸면서 나는 파월을 지지하고 파월이 연준 의장 사임할 필요는 없다. 즉 연준의 독립성을 훼손하지는 않는 방향으로 가기를 베센트도 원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트럼프와 베센트 둘 다 금리만 내려준다라고 하면 너 공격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빨리 금리 내려라, 이러한 스탠스인 거지 진심으로 트럼프와 베센트가 파월을 해임시키고 연준 의장 자리를 교체하려는 의도보다는 빠른 금리 인하를 얻어내기 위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파월을 전면적으로 압박하는 스탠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에 또 중요한 소식이 들렸는데 이번 상원에서는 모든 크립토 플레이어들이 기다려왔던 시장 구조 법안, Clarity 법안에 대한 초안을 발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Clarity 법안에서 가장 중요한 골자 뭡니까? 토큰 분류, 알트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하느냐 상품으로 분류하느냐, 그 부분에 대한 중요한 논의들이 이루어질 거고 SEC, 씨에프티씨 관할권부터 토큰 분류, 스테이블 코인 보관, 투자자 보호, DeFi 면제까지 굉장히 많은 서른다섯 개 이상의 주제에 대한 내용 초안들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 Clarity 법안이 승인된다라고 하면은 전반적인 alt 시장의 수요를 높일 수 있고 알트코인이 오랫동안 고통받았던 증권법 이슈에서 해소가 되면서 그런 기대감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법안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트래킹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larity 법안 가이드라인을 설정하고 있는 만큼 에스이씨는 최근 승인했던 비트와이즈의 인덱스 펀드 열 개의 핵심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을 담은 이티에프 승인 전환을 조금 중단하면서 보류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물론 표면적으로만 보면 alt 시장의 악재로 보일 수 있지만 시장 구조 법안인 Clarity 법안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성립이 된 이후에 이런 인덱스 펀드부터 현재 대기하고 있는 리플, 솔라나 등등 여러 메이저 알트코인에 대한 승인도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입세 같은 경우는 최근 지속적인 강력한 유입세가 들어오다가 이틀 연속으로 약간의 유출이 발생하면서 단기적인 과열의 기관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엄청난 유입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이더리움의 누적 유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 단기적으로만 보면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너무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과열이 된 것은 맞지만 이더리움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보다 강력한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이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이더리움도 과열을 시키는 조정 이후에 더 큰 분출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지금 계속 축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블룸버그 이티에프 애널리스트인 제임스 세이파르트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 현물 발행과 환매가 가능한 현물 상환에 대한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이번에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에 다섯 개의 현물 상환 펀드가 에스이씨에 수정안을 제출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이런 식으로 기존에는 현금 상환만 가능했던 이티에프에서 모든 기관들이 원했던 현물 발행에 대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 있는 그런 내부 세부 조정이 진행 중이다. 곧 이것도 출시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해당 현물 상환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라고 하면 더 많은 기관들의 채택과 그리고 현물로 이티에프를 상환할 때 주고받기 때문에 직접적인 시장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 중요한 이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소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약간의 쉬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계속해서 미국 상장사들의 비트코인 매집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 기업 전기차 제조업체인 볼콘 같은 경우도 최근 오억 달러를 모금해서 이 중 구십오 퍼센트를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데 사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인 스카이코프 솔라 그룹 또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를 팔월 일일부터 국제결제 수단으로 승인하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주요 디지털 자산을 지원하겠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소식, 디지털 자산 재무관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전략적으로 이더리움을 축적하고 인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계의 스트래티지라고 불리는 샤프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또 팔만 개의 이더리움을 축적하면서 무려 삼십육만 개의 엄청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보유 상장 일 위 기업으로 지금 선두를 치고 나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상장사들의 적극적인 이더리움 매집 또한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같은 경우도 본인 X에 이더리움 재무 전략을 채택하고 있는 비트마인에 공식적으로 투자를 했다는 소식을 밝히면서 이 투자한 이유를 들어보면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디파이를 주도하는 승자 중 하나가 될 것이 바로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재무 전략으로 채택한 비트마인에 투자를 한 것이라고 밝혔다. 그렇기 때문에 캐시우드 또한 하반기에 이더리움의 어마어마한 성장과 강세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와이즈 씨아이오 매트 호건에 따르면 오월 십오일 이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와 기업들의 재무전략 채택으로 인한 이더리움은 이백팔십삼만 개가 매수가 됐다. 현재 가격으로 백억 달러가 넘는 엄청난 금액인데 재밌는 것은 이 동안 이더리움의 공급량의 서른두 배에 달하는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공급은 엄청나게 한정적인데 수요가 서른두 배나 많았으면 당연히 가격이 상승하는 건 당연한 이치다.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이티에프와 기업 차원의 이더리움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엄청난 소식이 들렸는데 미국에서 초대형 은행이자 육 위권에 위치한 피엔씨 은행이 미국 일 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와 정식 파트너십을 채택해서 고객들에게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서비스를 공식적으로 제공하겠다고 밝히면서 최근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찰스 슈왑에 이어서 피엔씨까지 본격적으로 크립토 시장 인프라 구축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형 예측 플랫폼인 폴리마켓 또한 자체적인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검토하면서 적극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크립토 플레이어들 뿐만이 아니라 이런 여러한 플랫폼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채택을 가속화하고 있는 점도 하반기 전반적인 크립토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을 계속해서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니어스법, 스테이블 코인법 승인에 따라서 토큰화 시장도 지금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십일 쉐어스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실물자산 토큰화 대장 기업인 온도 파이낸스의 현물 이티에프를 공식적으로 신청을 했고, 앱토스의 총책임자 같은 경우에도 지니어스 법안으로 인해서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이 적극적으로 성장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책 입안자들과 웹쓰리 리더들 간의 대화가 최근 활발해지고 법안을 형성하고 있고, 지니어스 법은 의회가 책임있는 블록체인 혁신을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도 뭡니까? 달러를 토큰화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달러를 토큰화했다. 그 다음은 뭐겠습니까? 주식부터 부동산, 여러 가지 원자재 등등 모든 기존의 전통 자산들이 on-chain상으로 이동이 돼서 실물 자산들이 토큰화되는 그런 금융의 패러다임 변화가 생기는 이 변곡점이 지니어스 법안 승인 이후의 시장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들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장외 시장에 있는 비트코인 물량은 계속해서 고갈이 되면서 이 얘기는 뭡니까? 기업들이나 대형 기관 투자자들은 거래소에서 개인들처럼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것이 아니라 장외 시장에서 축적을 한다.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오티씨 물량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적극적인 장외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축적이 진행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크립토퀀트 씨이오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의미심장한 발언을 해줬습니다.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다. 비트코인 오티씨 거래가 제 주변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지만 미국 주도로 한 기관 매수가 아니다. 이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냐? 미국 외의 그런 대형 기관들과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간접적으로 시사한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지금 기관 수요가 줄어들고 있느냐? 실제 미국 기관 수요라고 볼 수 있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인덱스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양수권에 위치하면서 미국 기관들의 수요 또한 아직도 꺾이지 않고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즉 이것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뭡니까? 가장 중요한 미국의 기관들도 적극적인 수요에 참여하고 있고, 이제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해외의 대형 기관들까지 적극적인 비트코인 수요를 가져간다라는 것, 더욱더 공급 쇼크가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차트 흐름을 일단 체크해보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제 단기적으로 백이십 케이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서 돌파를 시도했지만 강력한 저항인 백이십 케이 저항을 맞고 약간의 현재는 지금 retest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봤을 때 최근 돌파했던 이 단기 하방 트렌드 라인 이 구간을 다시금 저항을 지지로 만들어주는 retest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일봉 종가로 백십팔 케이를 확실하게 지켜주는 것이 추가 상승을 위해서 중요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백십팔 케이를 확실하게 일봉 종가로 안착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던 백십오 케이 정도까지는 기술적으로 과열을 시키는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실제 파이어 차트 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백이십 케이의 매물대를 한번 소화를 해줬지만 지금의 약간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와 보라 고래들이 약간의 차익 실현을 하면서 하방의 압력이 발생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단에 백십육 케이의 의미 있는 매수벽이 위치하고 있고 백십오 케이까지도 매수벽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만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과열을 시켜주고 다시금 상단을 시도해줄 수 있는 그런 무빙 충분히 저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삼천사백 달러 부근까지 가격을 잘 시켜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추가적인 이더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못 사셨던 분들이 물량을 추가 매집하기에 매우 좋은 구간임을 말씀드렸고, 해당 구간에 가격을 준다라고 하면 기분 좋게 모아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정을 너무 아쉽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조정이 있어야 또 새로운 상승 파동으로 갈 수 있고, 차트는 언제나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의 과열을 시켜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더리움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만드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많은 분들이 아 현재 지금 이더리움 고점이고 이더리움 다시금 하락 국면으로 들어갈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단기적으로 이더리움 가격이 이런 식으로 급등했을 때 펀딩 레이트를 보면 이런 식으로 펀딩 레이트가 적극적으로 양수 구간에서 엄청난 롱 포지션이 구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더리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펀딩 레이트는 아직 그렇게 과열이라고 볼 수 없는 만큼 과열을 시키는 무빙은 있더라도 아직은 중기적으로 조금 더 상승할 룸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하고, 전반적인 알트코인 시장의 거래소 유입 주소 흐름 같은 경우에도 보통 단기 alt 고점에는 엄청난 알트코인이 거래소로 유입되면서 매도가 진행되고 그 이후에 조정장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현재는 지금 alt 시장이 적극적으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의 거래소 유입은 아직은 미비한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의 쉬어가는 구간은 있더라도 아직은 조금 더 상승할 갭이 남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모멘텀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단기 홀더의 엠브이알브이가 이런 식으로 현재 사월달 바닥 국면에서 강세 국면으로 전환된 것은 맞지만 아직 과거의 단기 고점 구간에 비하면 단기 홀더의 엠브이알브이는 지금 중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과열을 시키더라도 아직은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룸이 남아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고, 비트코인 활성 공급 비율 같은 경우에도 보통 단기 국지 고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활성 공급이 이십 퍼센트대까지 상승하지만 현재는 지금 바닥을 찍고 회복되는 국면에 와 있긴 하지만 이 점 사 퍼센트로 아직은 중립에 위치하고 있다. 점점 예열이 되고 있는 구간은 맞지만 진정한 단기 고점 과열의 구간까지는 아직 조금 더 과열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의 굉장히 정확한 on-chain 데이터인 장기 홀더의 적극적인 매도세 움직임 같은 경우도 보통 이런 식으로 고점 부근에 도달하면 적극적으로 장기 홀더들이 매도를 가속화하면서 바닥에서 샀던 물량을 단기 홀더들에게 넘겨주고 나오는 패턴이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런 식으로 장기 홀더들이 이제 축적은 멈추고 조금씩 매도세에 돌입했다. 보통 이럴 때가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이고 보통 장기 홀더들이 적극적인 매도가 되면서 완전히 고갈이 됐을 때가 이제 본격적으로 고점을 찍고 하락이 나오는 모멘텀이 시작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막 장기 홀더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 구간에 막 진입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크로 사이클 리스크 데이터 같은 경우도 보통 이런 식으로 매크로 시장의 리스크가 높아졌을 때 비트코인은 단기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는 패턴을 보여주지만 현재는 지금 매크로 시장의 리스크도 굉장히 낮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비트코인 사이클은 언제나 비슷한 패턴으로 흘러가는데 지금 이제 제네시스 사이클을 제외하고 네 번째 사이클이 진행 중이고 언제나 사이클 막바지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상승을 동반한 바나나 존과 함께 엄청난 포모와 광기 이후에 사이클이 종료가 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사이클 막바지 구간에 돌입했고 그 막바지가 제가 볼 때는 이십사 년 말 그리고 늦어도 이십육 년 초가 될 것인데 이때에 한 번에 완전한 엄청난 포모와 유동성 확장에 따른 피날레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최근 비트코인이 십오 케이부터 백이십 케이까지 올라오는 동안 숱한 조정 겪으셨을 거고 그때마다 불안하고 걱정이 되셨을 텐데 그것 또한 결국에 위기가 기회였다라는 사실을 시간이 지나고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쉬어가는 움직임, 과열을 시키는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큰 방향이 어디로 갈지를 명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오히려 위기가 아닌 기회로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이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배에 힘 딱 주고 잘 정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매일매일 잘 체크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